안녕하세요. 저 지금 찍고 있어요, 유튜브.
아이 뭐.
유튜브 하려고. 네.
그 이숙 회장님이 마침 계신데 광화문에. 그래가지고 뵙고 이런 전반의 상황, 만약에
아, 이수기 회장님 당신을 만난 거 아니야?
아니요, 프레스센터라고 아시죠 아빠? 광화문 시청 앞에 있는 프레스센터라고 알아요, 몰라요? 그 막 기자들이 있고 그런 프레스센터, 신문사, 서울신문사.
신문사 기자들, 기자가,
알죠? 예, 있는데, 예, 거기 프레스센터 20층에서 모인 거예요. 행사를 한 거예요.
어,
예, 이게 소수로 행사를 한 거예요.
음,
예. 그래서 오늘 행사였기 때문에 그냥 아주 짧게 인사들을 나눴고, 이제 내일 이숙 회장님이랑 지금 이런 상황을 이숙 회장님 모르시잖아.
어,
그러니까 이제 아빠를 좋은 그런 곳에 혹시 아실 것 같아, 무조건 보건복지부 쪽이니까 그렇게 한번 알아보기도 하면서 동시에 이제 나의 진로 그런 것도 좀 얘기를 드리려고.
예,
그랬더니 그렇게 흔쾌히 그렇게 하셔가지고 내일 또 뵙기로 했어요. 네, 하여튼 잘 됐죠?
잘 됐다.
네, 아빠 맛있게 드세요.
응,
네, 나 아빠 주무시는 줄 알았는데 나 안 오니까 안 주무셨구나. 네, 알았어요, 아빠.
어, 음,
잘 됐죠? 다들 너무 나한테 잘해주셔서 감사하죠?
어, 음, 음.
네. 아빠 근데 별로 감사하는 것 같지는 않아. <laughs> 아빠가 참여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해주시지. 우리 딸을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여기로 해주세요. 인사 좀.
오늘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아빠 빠이빠이.